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2월 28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0장입니다. 오늘의 찬송가, 찬송가 350장, 찬송가 350장, 찬송가 350장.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350장 1절, 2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믿음으로 3절, 4절 부르겠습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새가 아니요, 우리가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무리 제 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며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역대상 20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역대상 20장 보겠습니다. 역대상 20장 5절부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역대상 20장 5절부터 8절. 역대상 20장 5절부터 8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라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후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의 가락이 6씩 모두 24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멘.
아무리 강하게 보여도 오늘 8절 보니까요, 가드 사람들은 키가 크고 완전 장군들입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죠. 힘이 세죠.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결국에는 승리는 우리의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중요한 또 말씀을 통해서 또 답을 얻으시고요. 자, 오늘은 말씀 제목이 가드 사람. 가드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이 골리앗이죠. 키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약 3m나 될 정도로, 그 정도로 키가 어마어마하고 장군이었잖아요. 가드 사람들이 그렇게 조금 장군들처럼 키도 크고 등치가 더 굉장히 컸대요. 하지만 왜소하게 보였던 다윗이 오히려 골리앗을 이겼잖아요. 우리의 싸움은 우리가 보는 것 같은 뭐 무기, 뭐 등치 이런 싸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배경은 하나님이잖아요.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배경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직장도 그냥 나가지 마시고요. 하나님 배경 가지고 우리는 나아가야 돼요. 아무리 세상이 강할지라도, 아무리 힘이 있다 할지라도, 큰 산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렇지 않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지없이 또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1분으로 요약한 1분 구원의 길을 또 우리 선포하고 또 귀한 하루가 또 시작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저와 여러분은 이 확실한 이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죠. 그래서 우리 이번 주 우리 주일 강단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복음으로 인생의 해답을 내린 오직 복음 가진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결국에는 우리는 천사의 얼굴을 가지고 또 한 주간 여러분 살아가셔야 되겠죠. 여러분, 천사의 얼굴, 어쩌면 이 제목 자체가 한 주간 살아가는 우리의 미션입니다. 사도행전 6장 15절이죠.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기 전에 얼굴이 천사의 얼굴이었어요. 그러면 스데반 집사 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지금 사나운 맹수처럼 스데반을 막 죽이려고, 또 스데반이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복음을 전할 때에 그걸 갖다가 이렇게 제대로 듣는 게 아니라 굉장히 안 좋게 마귀의 형상으로 그런 얼굴의 모습을 가지고 어찌 보면 막 스데반을 막 잡아먹으려고 하는 맹수처럼 지금 그걸 듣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핍박과 순교라고 하는 그 죽음 앞에서도 스데반의 얼굴은요, 천사의 얼굴이었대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받은 응답이 그거거든요. 우리는 우리 자신은, 우리 나 자신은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움직이는 교회예요. 그래서 내 몸은, 여러분의 몸은 뭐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는 성전이죠. 우리는 우리 몸을 잘 관리하고 가꾸고 더럽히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 속에 있다 하면서 막 방종하고 타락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내 입, 여러분의 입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악기입니다. 시편 51편 15절이죠. 여러분 평생에 여러분의 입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그런 용도로 가장 가치 있게 여러분의 입술이 쓰임받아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 찬양 많이 하세요. 하나님 영광 돌리세요. 여러분의 입은 최고의 찬양의 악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내 행동은 결국에는 내 행동을 보고 불신자는 평가한단 말이에요. 교회를 평가하고 하나님을 평가하겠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행동 자체가, 삶 자체가 전도지입니다. 여러분이 행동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빌립보서 4장 8절이죠. 무엇을 하든지 옳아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그렇죠? 우리는 칭찬받아야 되고 선을 행해야 되고, 우리 행동은 전도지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의 얼굴이죠. 내 얼굴입니다. 여러분의 얼굴이 결국은 이것은 우리 교회 간판이죠. 여러분은 교회 간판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간판이 우중충하고 더러우면 안 되겠죠. 여러분 이왕이면 간판이 화려하고 반짝반짝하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러분의 얼굴은 교회 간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 이거 그래 중요한 거예요. 이번 주에 여러분이 드렸던 그의 미션, 엄마, 뭐 빨리 천사의 얼굴. 원래 우리 엄마 얼굴은 천사 얼굴이었는데, 엄마 천사의, 아빠 천사의 얼굴. 그러면 아빠가요, 막 화를 내다가 염려, 근심 막 이러고 있다가도요, 얼굴이 딱 바뀌겠죠. 천사의 얼굴로. 아들아 하면서 천사의 얼굴, 천사의 얼굴. 원래 네 모습은 천사의 얼굴인데 하면서 얘기를 해주세요. 그 우리는 빨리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불평의 얼굴, 우울한 얼굴, 염려의 얼굴, 근심의 얼굴, 막 또 화가 난 겁니다. 그 얼굴이 변화해서 천사의 얼굴로. 이번 주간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분노하지 마시고 화내지 마시고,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이번 주간에는 천사의 얼굴로 사람들을 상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세요. 여러분 자녀에게요, 천사의 얼굴로 대해보세요. 여러분 손자, 손녀에게 여러분 천사의 얼굴로 여러분 상대해보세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얼굴에서 예수님의 얼굴이 보여야 돼요. 천사의 얼굴이 보여야 됩니다. 마귀의 모습, 마귀의 형상이 보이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움직이는 교회. 자, 오늘 역대상 20장을 통해서 또 우리는 중요한 말씀을 또 우리는 받기 원하는데요. 오늘 제목 그대로 가드 사람. 우리가 볼 때는 정말 가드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죠. 가드 사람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인물이 골리앗. 그리고 그 동생 이름이 나와요. 오늘 보니까 골리앗의 아후 라흐미 돼 있죠. 라흐미. 그리고 그 가드 사람들, 그 동네 사람들이요, 키가 보통이 아니에요. 거인들입니다. 키가 어마어마해요. 막 보통 막 2m, 3m. 그리고 이 사람들은 플러스로 용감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이런 사람하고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너무 대단하겠죠. 이게 성경으로 말하면 사무엘상 17장 4절부터 11절에 골리앗이 이랬습니다. 또 오늘 본문인 역대상 20장 5절부터 8절을 보세요. 가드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인지 우리가 볼 때는 너무 대단합니다. 막 우리하고 비교할 때는 그림으로 그리면 이 가드 사람들은 막 어마어마해요. 근데 우리는 왜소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하지만 이것은 겉모습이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이 모습이에요. 작은 모습. 하지만 우리 배후에는 우리 하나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중요한 거 우리의 배경이라는 거죠. 우리의 배경, 여러분의 배경, 우리의 백그라운드. 오늘도 여러분 이 배경을 가지고 오늘 귀한 날 2월 28일 수요일 이 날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학교에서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이 배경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우리 배경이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문제가 와도 어떤 큰 문제가 와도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평상시에 이 고백을 많이 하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다. 우리는 그 문제, 그 현실에 늘 낙심하지만 그 문제보다 훨씬 크신 분이 하나님이다. 여러분 그걸 인정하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가복음 10장 27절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우리 하나님은 다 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죠. 또 로마서 보니까 4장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신다. 우리 하나님께는 죽은 자를 살리신다니까요. 없는 걸 있게 만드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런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고백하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현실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보다 크신 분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걸 인정하세요. 낙심하지 마시고 힘 빠지지 마시고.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인정되어지면 여러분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웃을 때에 미소를 지을 때 가장 아름답거든요. 여러분 잃어버린 그런 미소 회복하세요. 천사의 얼굴 회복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천만인, 1000명이 아닙니다. 천만인보다 서울 인구가 천만이 돼요. 천만. 그 어마어마한 천만인보다 우리 하나님은 더 힘이 있습니다. 힘 있는 우리 하나님.
아무리 천만인이 달라붙어도 우리 하나님 한 분을 못 이기죠. 시편 3편 6절부터 8절입니다. 천만인이 다윗을 막 공격을 해요. 그런데 천만 명을 아무리 공격해도 다윗은 잠을 잘 자고 꿀잠을 자고 염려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이 내 배경이니까. 천만인이 다 달라붙어도 우리 하나님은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셔요. 그 악인들의 이빨을 뽑으시고요, 그들의 뺨을 치신다고 돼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천만인보다 더 힘이 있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다. 이게 우리의 배경이란 말이에요. 세상의 어떠한 군대보다, 뭐 미국, 중국, 러시아 어떠한 진짜로 이 군대보다 강하신 하나님. 우리는 이 배경을 가지고 오늘도 직장 가고 학교 가고 사역을 한다니까요. 이게 바로 시편 27편 1절에서 3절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배경은 하나님입니다. 이게 우리가 오늘 제목이 가드 사람이잖아요. 가드 사람이 아는 뭐 키가 크고 뭐 거인이고 용감하고 뭐 대단한 사람이고, 여러분 그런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우리 배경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이 오늘 다 보세요. 오늘 전체 내용이 뭡니까? 역대상 20장의 내용이 가드 사람들이 너무나 대단해. 그 겉모습을 보고 우리 속으면 안 되잖아요. 다윗은 이미 골리앗과 싸워서 승리해 본 경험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리앗의 동생이 나타났는데요. 이 동생이 그 형만큼 키가 큰 겁니다. 그리고 6절 보세요. 그 가드에서 전쟁을 펼치는데 그곳 사람들 너무 키가 커. 또 어떤 사람은 이 손가락이 6개씩 붙어 있어요. 그리고 발가락도 6개예요. 이게 총 24개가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장애인인데요. 키가 너무 큰 거예요. 너무 크고 이게 그렇죠. 우리 상대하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막 괴물처럼 생겼겠죠. 그런데도 누가 승리했습니까? 다윗과 다윗의 백성들이 승리했잖아요. 여러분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지금 보이는 그 현실과 상황에 무너지지 마세요. 여러분 끝까지 천사의 얼굴, 미소 짓는 얼굴 여러분들이 회복하시고 오늘 여러분 말씀 잡고 승리하시고 오늘 여러분 수요예배 여러분 성공하세요. 지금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다 가드 사람들입니다. 그래봤자입니다. 그래봤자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배경 가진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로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세상에서 만날, 오늘도 내가 만날 수 있는 그 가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배경 가지고 승리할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오늘 수요 예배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오늘 나온 우리의 배경, 이 중요한 나왔던 중요한 성구들을요, 여러분 찾아가면서 여러분 읽어가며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여러분에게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 믿음 가지고 우리 합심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2월 28일 수요일 귀한 날 주셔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날도 귀한 하루의 첫 시간을 또 하나님께 드림으로 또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1대1 예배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던 것처럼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우리 귀한 성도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할 때마다 온전히 하나님께 정말 아버지 중심을 다하여 예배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 온전히 열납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도 너무나 소중한 천사의 얼굴, 초대교회의 전략이 천사의 얼굴 전략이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 15절 스데반의 얼굴 집사가 얼굴에 정말 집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천사의 얼굴이었습니다. 그 핍박과 순교라고 하는 그 죽음 앞에서도 정말 맹수처럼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도 끝까지 변함없이 은혜의 얼굴, 천사의 얼굴, 예수님의 얼굴이 드러났던 것처럼 하나님 이번 주간에 우리의 얼굴 속에 예수님의 얼굴, 천사의 얼굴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하시고 주 하나님 정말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귀한 생명의 말씀 우리가 놓치지 않고 우리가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말 아버지 하나님 걸어다니는 성전으로 교회로 삼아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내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교회입니다. 정말 아버지 내 안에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 몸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내 몸을 정말 주님 앞에 거룩하게 정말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하나님 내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최고의 악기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내 평생에 내 입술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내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아버지 그 일을 하며 하나님 천국에 가서도 이종의 입술을 가지고 주님을 영원토록 찬양하는 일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정말 내 행동이 이제는 정말 아버지는 불신자들이 볼 때에 하나님을 평가하고 교회를 평가할 수 있는 전도지가 될 것입니다. 내 삶을 규모 있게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행동을 올바르게 하기 원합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불신자들이 인정하고 칭찬받을 만큼의 하나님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정말 역사해 주시옵시고 이제 우리의 얼굴이 교회 간판입니다. 교회 간판이 어둡거나 또 더럽히지 아니하고 진짜 화려한 교회 간판 되어지기 원합니다. 천사의 얼굴, 은혜 받은 얼굴, 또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 충만한 얼굴, 감사하는 얼굴, 평안한 얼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속에는 불평하는 얼굴, 우울한 얼굴, 낙심했던 얼굴 싹 다 버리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우리 얼굴이 천사의 얼굴 되어져서 사람들을 상대하고 응답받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또 역대상 20장을 통해서 중요한 말씀을 또 찾게 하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가드 사람, 골리앗 그 동생, 또 가드 사람들, 그 지역 사람들이 정말 키가 크고 장수와 같고 거인이었으며 용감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겉모습을 볼 때에 속을 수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 가드 사람처럼 그렇게 정말 나에게 공격해오고 또 나를 때로는 정말 힘들게 만들고 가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겉모습 보고 속지 아니하고 우리가 제대로 정말 영적으로 붙어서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배경이 진짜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 주님, 아버지 최고의 배경 갖게 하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문제보다 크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마가복음 10장 27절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우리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로마 4장 17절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걸 있게 만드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문제보다 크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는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 의지하고 우리는 달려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현실에 속지 아니하고 그 문제보다 크신 우리 하나님만 오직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도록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시편 또 3편을 통하여서 정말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또 말씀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시편 3편 5절부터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정말 천만인보다 더 힘있고 강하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 이 배경 가지고 우리 살아갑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하시고 이 배경 가지고 오늘도 정말 승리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가 현장에서 만날 수 있는 그 가드 사람과 같은 그런 현실과 문제 앞에서도 우리가 정말 당당하게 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그대로 아버지 하나님의 시편 27편의 언약을 우리는 붙잡고 우리는 기도하며 달려갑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군대보다 강하신 우리 하나님, 군대보다 세신 우리 하나님, 우리는 정말 그 배경 갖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주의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배경 가지고 직장으로, 사업장으로, 모든 만남 사역 또 공부하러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가 무너지지 아니하고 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정말 낙심하지 아니하고 천사의 얼굴을 띠며 오늘도 정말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특별히 오늘은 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를 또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기다리기 원합니다. 정확한 말씀으로 인도해 주옵시고 하나님 말씀에 인도받기 원합니다. 말씀을 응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 또 말씀을 통해서 들려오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들의 모든 걸음을 책임지시고 임마누엘의 축복, 하나님 나라의 축복, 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임하도록 주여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